이게 처음인가? 나도 화장실 갔다 왔어. 아, 그래? 이번 쿼터 이게 한 골인가? 어, 태건이 형 오랜만에 골 넣으셨네. 태건이 형 시즌 첫 득점.
그런가?
<laughs>
아, 나이스! 잘 찍었어요! 네네네. 올 시즌 마지막 골. <laughs> 찍혔어, 엄마. 이게 줌이 안 되나?
오, 역시 지네딘 인수.
이것도 찍었어요. <laughs> 아니, 줌을 할, 줌을 이렇게 하면 줌이 되나? 어, 되네. 어, 좋아. 내가 고퀄리티로 찍어줘야겠다.
단 건 뭐 없어? 단 거는?
에?
먹을 거 뭐 좀 없어?
먹을 거야? 예, 아, 죄송합니다, 형. 아, 제가 준비를 못했네.
진짜 나 집에 가고 싶 너무 힘들다. 내일 못하니까.
어, 수환이의 수비 미스 잘 봤고요.
수환이는 안 자는 거야?
제요?
어. 안 자나?
자다 깼다는데요?
아, 깼대. 매주 자다 깨나? 아, 이 파란 팀 한 골 넣기 힘들겠다.
바로 바로. 어, 민식이 수비.
이제 경쟁은 끝난 거예요? 이사리?
예, 요번 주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아, 아, 좋은데.
다시 이제 하기에쯤은 돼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근데 물어봤는데 삼월 중순 이후에 결정한대.
네. 아, 결, 결정을 한다고요?
그거 오픈을 근데 거의 삼월 말쯤에 오픈한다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 삼월 말에 오픈하면 연락 좀 달라고. 네, 알았다고 하더라고.
잔디 좀 좋은 것 같아요, 거기.
음, 거기 괜찮아.
그쵸?
천연잔디에서 언제 떠보냐, 그걸.
수환아, 수이 오케이, 수이 오케이!
네, 낮엔 뭐 하세요?
나?
네.
대식이 형이요?
애 데리고 학원 가.
바빠요.
학원 가고 오늘 결혼기념일이야, 내일.
대식이 형 주말에
그래서 오늘 뭐 레스토랑 예약하고 뭐 선물 사주고 어제 꽃 사고 케이크 사고 난리였다 아주.
<laughs> 몇, 몇 년, 몇, 그 몇 주년인데요?
육, 육.
육이요?
야, 씨, 나 케이크하고 꽃만 십만 원이 넘게 들어갔어.
그래도,
와, 씨.
꽃이 엄청 비싸요, 진짜.
아니, 근데 또 우리 애가 여자애잖아. 그래서 애기 것까지 같이 사느라고.
아,
근데 꽃 자체가 비싸요. 그 선물하는 그거.
음, 비싸더라. 나는 꽃을 잘 안 사봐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어.
진짜 싸게 살려면,
가격대에 맞춰주잖아요. 삼만 원, 뭐 오만 원 이렇게.
음, 맞춰달라고 하면 맞춰줘. 싫어해, 근데.
<laughs>
<laughs>
싸게 살려면 시장 가야 돼요, 꽃시장. 양재나, 네, 양재나 반포.
그치. 양재에 있지.
또 민씨 또 말 안 되네.
<laughs> 재현이 몸이 뚱뚱해졌냐 보다, 쟤. <laughs> 아, 짧았어. 오, 기회! 오.
와, 들어간 줄 알았어. 아, 빠따는 좋, 빠따, 어, 수비 빠따 좋다.
빠단, 빠단 짱이에요, 여기서.
이게, 이게 약간 기술적으로 차는 게 아니고 힘으로 조지는 느낌이야. <laughs> 대단해.
시원, 시원하게 나가잖아요, 뭔가 <laughs> 되게.
어.
식당은 어, 어, 어디 가 다녔어요? 이거 너무 개인정보 노출하나요, 여기?
식당?
다, 녹음되고, 녹화되고 있나?
아니, 상관없어. 롯데, 뭐, 롯데타워에, 롯데타워에 그, 저기 무슨 뭐 있어.
롯데타워요? 아, 거기요? 그 롯, 네.
그 뭐라고, 이름은 잘 몰라. 하여튼, 그 무슨 와이프가 먹고 싶다고 하는 게 있어. 그래서 예약했지.
형?
몇 층, 몇 층이에요? 높은
어차피 형이 먹고 싶은 건
몰라.
구 층이에요?
아니잖아요.
구 층은 아니었어요?
어, 모르겠어.
어차피 형이 먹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음.
아, 아직, 아, 아, 오, 네, 오늘 가시.
일단 밥값 뭐 이런 거 다 합치면 엄청 많이 들어가. 선물까지. 와, 씨, 어마어마하다.
수환아, 쉽게 쉽게.
네, 얘기 들으니까 반성하게 되네요.
아니야, 근데 나도 욕 먹고 한 거야. <laughs> 자발적인 게 아니야.
욕 먹기 전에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어, 그러니까 해놓, 해놓고도 욕 먹어.
네, 저도 욕 먹기 전에 내년에는 잘해야겠네요.
음.
되게, 아, 너무 올해 어영부영 넘어갔네, 저는.
아이, 원래 어영부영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 어, 어, 형주 형 나이스. 오, 미끄러워.
업사이드, 업사이드까 말까, 업사이드까 말까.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민식이 봐, 민식이.
양말, 너 친구 괜찮아?
제 친구야?
세환이.
세환이요?
어.
모르겠어요?
연락 안 해봤어?
예. 네. 저번에 다치 요즘 바쁘다 하더라, 아, 바쁘다던데요?
동계 그건가?
예. 네.
훈련인가?
그래가지고 바쁘대요. 연락이 잘 안 돼요, 요즘.
아니, 진짜 안 된다. 몸 써야 되는데 다쳐가지고.
아, 걔, 그 뭐야.
어.
그냥, 그, 군단에 있어가지고, 걔 그렇게 막 몸쓴 일은 안 해요.
음.
띵걸음도 안 해요.
그래서 햄스트링이 나갔구만. <laughs>
<laughs> 걔 아무것도 안 해요.
아침에 알통구보도 하고 그래야지.
예.
<laughs>
요즘에 그런 게 있을까? 우리 때 했던 것들이?
그래도 아침 구보 정도는 다 계속 하지 않을까요?
나는 군대를, 군대가 난 이천이 년 막 이때라.
일반 대대에서는 아직도 하긴 한데요.
어.
근데 막, 요즘엔 그런 건 없죠. 없다고 하던데. 아, 아프냐? 어, 쉬어, 쉬어, 그냥 쉬어.
아.
아프냐? 어, 쉬어, 쉬어. 그냥 무조건 쉬래요. 무조건 쉰대요.
와, 나이스 패스.
아프면.
어. 뛰고 싶은 사람만 뛰어도 근데 아침에 뛰는 거 되게 좋던데 나는. 아, 터질 것 같아요 오늘.
일 쿼터 많이 뛰더라, 야, 너.
어, 와, 너무 많이, 오랜만에 막.
너 애기가 몇 살이냐?
저요? 네 살, 네 살, 두 살이요.
어, 아직 멀어.
다 남자예요?
어. 두 살 애가 돌 지났어요.
아직 멀었네.
이제 돌 조금 지났어요.
아직 멀었네. 난 이제 어, 끝났어. 좀 있으면 학교 가면 끝이야.
그래서 바로 더 열심히 나오시는.
나는 열심히 나오고 싶, 항상 마음은 열심히 나오고 싶어.
네.
지금 내년에는 평일 저녁 하나 할까 지금 생각 중이야.
네. 평일 저녁이요? 몇 시쯤이요? 저도 한 열 시쯤 하는 거 있으면 하나 하고 싶은데.
저녁 열 시?
네.
<laughs> 야, 그렇게는 못해. 난 자야 돼. 여덟 시, 열 시 할까 생각 중이야.
여덟 시, 열 시. 아. 여덟 시, 열 시는 근데 진짜 집이 가까운 데 아니면
그러니까 나는 회사 영등포니까 어, 바로 가는 거지.
네. 집에 안 들리고 바로 가시려고. 아. 어. 와이프가 평, 평일 야간 애들 재우고 나가서 하는 것까지는 허락해줬는데, 네.
아, 좋은 와이프네.
근데 애들이 잘 안 자요, 요즘에 막. 그래가지고 자는 게 저, 너무 힘들어서 나가, 나가지 못해.
음, 그럴 수 있죠.
어.
형 또 아들이잖아요.
어.
얼마나
아들은 힘이 남아 돌지, 애들은.
진짜 막, 아. 나가면 축구 끝나고 가면 아침 먹고 무조건 데리고 나가야 돼. 산, 산 같은 데 계속 데리고 가야 돼.
태식이 형도 항상 데리고 나가요.
나는 내가 항상 커버해. 다음 주는 나 혼자 그 롯데월드 가.
롯데월드요?
롯데월드 가가지고 하루 종일 놀아줘야 돼. 우리 아홉 시에 들어가면 저녁 여덟 시에 나와.
아, 엄청 잘, 노, 잘 노나 보네. 아, 좀 춥지 않아요?
아, 환장해.
근데 지금은? 아, 거기 실내, 실내라서?
실내, 실내만 놀지, 실내만. 실외는 애들이 할 게 없어.
그쵸? 아가들이 탈 게 없어요, 실외는.
응. 네, 에버랜드에서 성인용 바이킹을 이제 키 때문에 탈 수가 있는데, 와, 환장하더라. 난 무슨 애가 그렇게 잘 타는 걸 처음 봤어.
좋아해요?
나 닮았나 봐.
아, 그때 얼마 전에 갔을 때요?
어, 나 닮았나 봐. 나 내가 약간 그걸 좋아하거든.
그런 것도 다 부모 닮아요. 어. 저희, 저희 애기들은 다 쫄본데.
근데
<laughs>
군대 있을 때 헬기 타고 싶은 사람 그래가지고 내가 손 들고 이병 때 헬기 탔는데, 헬기 타고 뭐 공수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씨, 내가 하겠습니다. 그런 거 좋아해 나.
나왔다. 마무리. 아, 까비.
아, 영 점 조절 실패.
저희는 그, 그 서울대공원 가면, 과천 그 서울대공원 가면은 리프트 있잖아요.
음, 어, 그 올라, 그거 끝까지 가는 거?
네, 그거 한 번 타더니 다시는 안 탄대요. <laughs> 그냥 걸어가재요. <laughs> 예, 보통 그 타고 올라가서 다시 걸어서 내려오잖아요.
동물원 그 끝에 올라가는 거 말하는 거지? 어, 내려오지, 내려오지. 어.
근데 이제 그거 타기 싫대. 그것도 싫대요.